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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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뭐해, 뭐해, 뭐해. 아야. 저기 들어가. 누군가 왔다. 날 도와주는 보상은 정확히 해주지. 뭐야? 아, 이렇게 바꿔준다고? 6개랑 당근 11개? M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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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. 당근 11개 있어야 돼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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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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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여기 과일 다 따먹었냐? 뭐야, 뭐야, 뭐야. 여들 뭐 먹고 난리 났노. 오야, 풍년이야. 병아리도 있고. 다 채웠는데? 가자. 여기다가 방생. 좋았어. 뭐야, 야, 왜 고양이 됐냐? 오케이. 어떻게 줘야 되지? 아. 오케이. 됐어. 후! 어떻게, 어떻게? 아, 뭐야. 후배를 7개. 열매, 열매. 일로와, 일로와. 다 됐나? 야, 너 일로 들어가. 뭐야, 니는 또. 니도 들어가. 돈 다 찼다, 돈 다 찼다. 바쁘다, 갑자기.
500원 있다, 500원. 이것도 높여야겠어. 일로와. 니도 일로와. 뭐해? 들어가. 일로와, 일로와. 들어가. 먹어. 돈. 아이, 비켜봐. 아하. 돈 좀 먹자. 됐지. 아, 안돼. 아야. 야, 내 돈 어디 갔어? 야, 돈. 아, 비켜. 나 다시 버리고 올게. 기다려봐. 됐지? 어디 보자. 주크박스. 그 안에서 노래 듣고 있어. 일로와. 이 안에 들어가. 아, 야, 비켜봐. 없지. 이 안에 들어가. 어, 안 돼! 이 안에서 노래 들어. 어. 미션 또 뭐 왔나? 아직 안 왔네. 아이고, 바쁘다, 바빠. 뭐야? 아니지. 함부로 뭐 먹고 그러면 안 돼. 다친다, 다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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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. 아, 뭐야, 비켜. 아야.
해골 바가지 그려져 있는데? 저거 글은 나중에 보고. 깜짝아. 어디가? 과일. 오, 과일 부자 됐다. 가자. 과일 갖다 주러 가자. 아야! 오, 얘도 과일 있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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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여기 과일 있어. 먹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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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가볼까? 이거 먹을 수 있나? 가기 전에 당근도 수확해서 가야지. 여기는 없고. 여기도 당근 있네. 됐어, 됐어. 슬라임 자리 깨지. 야, 밥 먹자. 밥 먹어, 밥. 야, 어디가? 다시 들어가. 오, 야, 뭐야. 닌 이 안에 있어. 야, 왜 화났냐? 니들 이 안에 같이 들어가 있어. 잠깐 여기 나가 있고, 여기 들어가 있고, 여기 다 들어가 있어. 니들 이 안으로.
오케이. 뭐 왔다. 가능하시다면 여긴 제 연구에 불필요한 물품을 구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 감사합니다. 뭐야? 뭐야 저거는? 슬라임 6마리. 이걸 6마리. 양이 6마리. 저건 뭐지? 어디 보자. 아야! 아! 여기도 있다. 아야! 396원. 먹이도 한번 지나봐야겠다. 오, 과일 있다. 과일, 과일. 어디 보자. 여기 없고. 양이 6마리랑 뭐 이상한 거 잡아오라 그랬는데. 양이. 오! 양이, 양이. 아, 뭐야, 병아리. 양이. 난 엔젤 아니야? 근데 그건 어딨지? 그건 어딨는 거야? 이상한 거. 여행을 떠나요. 길 끊겼다.
어디 보자. 길이 잠겼는데? 슬라임 열쇠가 있어야 된대. 여긴 아직 못 오겠네. 오, 뭐야. 오, 야들 완전, 아, 뭐야. 아, 어두워져서 야들 이래 됐구나. 난폭해졌어. 집으로 갑시다. 짜잔. 오, 근데 닭 되게 많다. 왜 이래 커졌어? 당근도 먹어주고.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. 이건 어디 가야 있지? 뭐가 어디 사는지 알려주면 좋을 텐데. 근데 15분 남았는데 저거 구할 수 있을까? 야 아닌가? 야광 슬라임 맞다. 어디 가야 있지? 야광 슬라임. 여기 있다. 세 마리. 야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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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광. 야광. 야광 슬라임. 저건가? 아니야. 야광이.
야광 슬라임. 여기 있을라? 야광. 여긴 야광 슬라임 없다. 아, 세 마리만 있으면 되는데. 야광, 야광. 아야. 오, 뭐야, 여기. 아, 무서워. 야광이가 없다. 야광 없어. 오! 오, 야광 한 마리만. 오! 내가 간다. 시간 됐을라나 모르겠네. 이 안 뭐야. 됐다. 아, 5마리 더 있어야 돼. 이 안에 들어가 있어. 5마리 더 찾아보자. 야광 5마리. 오! 2마리, 야광 2마리. 오! 야광 셋. 야광, 야광. 야광이 더 없나? 야광, 야광. 어어어. 야광이.
야광이 두 마리만. 야광 두 마리 없습니까? 야광아. 저거 야광인가? 오, 야광이다. 야광아. 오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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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집으로! Go to the home. 가는 길에 한 마리만 더 잡아가자. 우! 먹이 공급기. 이거 먹이 어떻게 주지? 일단 가서 한숨 자야겠어.